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 이 지금 봄 <clears throat> 브라우스하고 요 바지하고 소개할게요. 요 바지는 르베이지 스타일이라 가지고 허리에 이렇게 고무밴드가 되어 있고요. 요거는 77, 88, 99까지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고요. 그리고 이 브라우스는 목에 이렇게 와이어를 이어 가지고 모양을 자유자재로 좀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목이 조금 크다 싶으면 조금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입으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앞은 조금 짧고 뒤가 조금 엉덩이인데 살짝 덮여 가지고 요래 언발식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오늘 굉장히 시원하면서 또 위에보다는 밑에 살짝 벌어져 가지고 요 밑에는 요 트임을 약간 해 가지고 요래서 입으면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요 자체는 뭐 봄, 또 이제 지금 봄이 됐으니까 입을 때 사실은 요 바지는 검정색하고 두 가지인데 색깔 배합은 요렇게 요 고무로 요렇게 밴드로 되어 있고요. 양쪽에 요렇게 포켓이 있고 요렇게 르베이지 스타일 바지거든요. 르베이지 스타일 바지는 어쨌든 간 입으면 좀 이렇게 태가 나요. 모양이 아주 바지가 편안하고 이래서 약간 습한기도 있고 하니까 요 편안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77 되는 분 입으면 요 위에가 완전히 할랑할랑하게 그렇고 이렇기 때문에 박스형으로 된 것처럼 해가지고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앞도 이게 되게 짧지도 않고 적당해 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요거는 바지는 이제 검정색하고 요래 베이지색하고 두 가지 이렇게 나왔고요. 사이즈는 이제 그렇게 입으면 되고, 그리고 위에 티 이거는 색깔이 다 이뻐요. 요거 핑크색 요것도 이 바지하고 입어도 이쁘지만 검정 바지하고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이쁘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하여튼 목이 좀 크다 싶으면 이거를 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내면 됩니다. 이 와이어가 들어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는 핑크, 이거는 뭐 일단 계열로 치면 블루색이고, 요거는 이제 베이지거든요. 베이지에 베이지를 입어도 이쁘고, 베이지하고 까만색하고 요 까만색 바지하고 입어도 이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한 벌로 사는 게 따로따로기 때문에 브라우스 하고 싶은 사람은 베이지를 하든 이거는 블루를 하든 핑크를 하든 내가 지금 입는 까만 거 요거를 하든 색깔은 선택해 가지고 그러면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 하고 까만 바지하고, 이 지금 까만 바지하고는 여기 어떤 색깔하고 이렇게 입어도 다 이쁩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
이거 지금 이거 소개할게요. 이거 지금 앞에 이렇게 액자에 지금 화분이 들은 것처럼 되어 있는 꽃을 요거 나염 되어 있는 거 하고, 나염보다도 이거는 조금 입체감이 있어요. 이래 되어 있고, 요거는 면, 요게도 전부 수로 되어 있는 요 면이고요. 몸통도 면이거든요. 면이라도 여기 약간 폴리가 섞인 듯한 거기라서 그 짜임을 그렇게 짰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구겨지고 이렇진 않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검정색하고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검정색도 굉장히 이뻐요. 내가 이렇게 입을 하다가 색깔이 확 드러나라고 지금 이 색을 입었는데, 여기는 이 화병에 꽃이 있는데 여기 입체감이 있게 이렇게 수를 놔가지고 요렇게 넘기고 소매는 자수로 이렇게 돼 있고, 이래서 요거는 요 두 개 컬러 중에서 검정색이든지 베이지색이든지 선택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이것도 굉장히 좀 산뜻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요것도 굉장히 예뻐요. 저거. 요 수들도 여기 입체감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쁘니까 이것도 입어보세요. 지금 이거 이 주름 바지하고 요거 조끼 세트하고 여기 세트거든요. 세트가 요렇게 한 벌에 입으면 굉장히 이쁜데, 까만색 티하고 요렇게 입어도 이쁘고요. 여기 조금 길이가 길어서 그런데 모양만 내가 보게 하려고 이거 지금 베이지색을 그냥 입었거든요. 요 바지하고 요거는 세트로 요렇게 입으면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블라우스하고 입든지 어느 거하고 입어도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고요. 요 세트 전에 우리가 겨울에 요 위에 조끼하고 세트를 해가지고 많이 팔았는데, 이게 요거는 이제 요렇게 특수하게 짰는 비치는, 뭐 이렇게 비치는 것보다 모양을 요 전부 다 요렇게 요렇게 짜가지고 굉장히 예뻐요, 실물이. 그러니까 요 조끼하고, 요 조끼는 까만 티든 뭐 분홍 티든 어느 티하고 입어도 예쁘니까 요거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그리고 요 바지하고 세트로 요렇게 다 입으면 되거든요. 뒤에도 보면 세트로 입으면 굉장히 예뻐요. 이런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나는 지금 이 면투 이거를 입었는 거는 좀 잘 드러나라고 그렇게 이렇게 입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요건 사이즈는 뭐 그냥 88, 99까지 될 것 같아요. 바지도 이 허리가 이렇게 밴드라 가지고 넉넉하니까 바지도 좋고, 그리고 포켓이 앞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포켓 사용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모양도 있고요. 요거 입어서 한번 입어보세요.
지금 요거 이 가오리 자켓 소개할게요. 요거는 지금 요 자체 자켓은 백화점에 납품하고 지금 몇 장만 지금 남아있는 거 지금 팔거든요. 요거는 굉장히 사이즈도 그거 하지만 굉장히 멋스러워서 이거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이 앞에 포켓이 있고, 이거는 티 어느 거 티하고 입든지 간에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산 입어보세요. 여기 카라가 굉장히 좀 멋있게 빠져가지고 요 자켓은 굉장히 용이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칼라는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이거는 백화점에 납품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라벨도 붙이지도 못해요. 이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사는 사이즈는 뭐 99, 뭐 얼마든지 입을 수 있습니다. 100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돼가 팔이 이렇게 돼가지고 모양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 구입해서 안 입어보세요. 이건 안에 흰색 티든지 흰색 블라우스든지 뭐 어느 거 하고 입어도 바지도 그렇게 입어도 굉장히 멋스럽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요건 사실 장수는 몇 장 없거든요. 그러니까 구입해서 안 입어보세요. 요게는 지금 컬러풀하게 그린하고 노랑으로 이렇게 배합이 되었고, 여기는 지금 이게 장미꽃이라는데 좀 그 나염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실 자체가 카사리 실로 되어 있어 가지고 엄청 이거 그가 입을 수 있습니다. 요 자체는 지금 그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어요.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 가지고 요 꽃으로 된 요것도 예쁘게 나왔고, 그리고 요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내가 위에가 88이고 밑에가 99인데 이 위에도 이렇게 편하니까 99, 99, 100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목은 이렇게 나온다고요. 난 나온다고 하니까. 그리고 컬러는 핑크도 굉장히 예뻐요. 핑크. 요거는 베이지도 색깔이 굉장히 예쁘잖아요. 베이지 색도 예쁘고, 이거는 수입하는 데서 여기 밤색이라 하는데 연밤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컬러거든요. 요거는 그 베이지하고 핑크하고 요거는 연밤하고 요거는 검정색하고 굉장히 어느 걸 입어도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그 하고 요거는 지금 내가 그 99 되고 요런 분, 요거는 8899가 입으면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늘 제가 싸게 좀 내려고 그냥 이거 18,000원에 할게요. 요거 막 굉장히 시원하기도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다 이거는 국내산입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렇게 8899 되는 분은 요거 구입해서 입으면 되고요. 그 6677은 66보다 777번까지는 요 밑에 사이즈가 있어요. 그 지금 만들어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검정색, 요거는 그린색, 요렇게 지금 컬러는 그런데 이건 18,000원에 팔 테니까 굉장히 지금부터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막 물에 막 씻어 가지고 국내산이고요. 지금 세일로 해가지고 파는 거니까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그래서 내가 오늘 이거 입어도 되는데 입으려 하다 지금 안 입고 뭐 사이즈 되는 분들은 그렇게 입으세요. 요거 지금 그 777번까지 밑에 사이즈 있고 요거는 8899까지 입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요거는 아까 요 칼라 요거로 할 때 같이 했는 거예요, 지금.